제가 오늘 뉴스 시작하면서 오늘 뉴스의 메인 주제는 원래 경제로 하려고 그랬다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자, 지금부터 귀 쫑긋 시선은 화면에 고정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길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정말 진짜 코스피가 폭락했는데요. 이 상황들 이주호 경제평론가와 함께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론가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코스피 시장이요. 야, 장 열리자마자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가 있습니까? 외국인들이 대량으로 주식을 내다 팔면서 특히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주식을 다 매다 팔면서요. 코스피 지수가 무려 4,899. 와, 4,900선까지 장중한테 무너지면서 사이드카가 발동이 됐습니다. 이후에 개인들 또 기관까지 나서가지고 그 매도 물량을 좀 받아내면서 코스피가 이 가까스로 5,089로 이제 마감이 됐는데, 그런데 보니까요, 이 삼성전자가 뭐 하한가를 기록했다 뭐 이런 얘기도 들리는데 이게 어떤 얘기인 건가요?
저게 넥스트 트레이드에서 요즘에 왜곡된 현상이 좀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저거는 거래량이 많은 상태에서 하한가를 간 게 아니라 이제 정규장에서 간 게 아니라 넥스트 트레이드에서 일부 누군가가 이제 거래를 한 거죠.
어허. 예, 예. 음.
그래서 누가 저 하한가에 매수를 걸어놨는데 누가 하한가에다가 다 판 거죠.
음. 아.
뭐 누군지 모릅니다. <laughs> 근데 뭐 그게 많은 주가 거래된 게 아니라 한 1,000주 정도 거래가 됐어요.
어허. 저 영향을 받아서 이렇게 뭐 갑자기 외국인들이 뺀 건 아니잖아요.
아니 뭐 그건 아니고 넥스트 트레이드에서 간혹 있는 일입니다.
어.
근데 저게 좀 약간 문제점이에요.
음.
무슨 말이냐면 차트를 왜곡시켜버리는 그런 게, 저게 넥스트레이드에서 적어놓은 것들은 좀 보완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음. 아하. 어허.
그냥 하한가에 누가 걸어놨는데 누가 갖다 판 겁니다.
예, 예.
그래서 누가 산 거예요, 하한가에.
음.
저 산 사람들은 그냥 순간적으로 돈을 번 거고, 그러니까 간혹 저런 일이 있어요.
어허.
근데 저거는 아마 거래소에서 뭐 의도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아마 저 넥스트레이드 쪽에서는 저거를 개선시켜야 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 뭐 저거에 대한 개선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진 않고요.
예, 그러면 삼성전자가 정말 하한가를 간 건 아니다.
크게 예.
그런 말씀을 이제 해주신 거고요.
아, 네네, 아닙니다. 예, 아니고요.
그런데 오늘 진짜 이 매도 사이드카까지 나올 정도로 외국인들이 주식을 대거 매도를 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무슨 이유 때문에 이렇게 주식을 갖다 판 건가요?
일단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음.
미국 증시가 지금 3거래일 연속 하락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번 주에 AMD, 그 다음에 구글, 아마존 다 실적 발표를 했는데 실적이 나쁘게 나온 게 아니에요.
예. 기대에 못 미쳤다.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왜 기대에 못 미쳤다라는 말이 있는데 사실 기대에 못 미친 것도 있지만 어쨌든 투자가 과잉하다라는 거에 우려감이에요.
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번 주에 엔비디아랑 오픈AI랑 불화설에 대한 얘기가 나왔었어요.
음. 어허.
이게 뭐가 불화냐면 이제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그런 거죠.
음.
야, 우리가 니네한테 투자를 하는 거 오케이.
음.
근데 어차피 그 돈을 가지고 또 우리가 거기 오픈AI에서 또 돈을 사야 되잖아요.
예, 어차피 시설을 만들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그렇죠.
예.
엔비디아가 투자를 했는데 투자받은 돈으로 오픈 AI는 또 칩을 사야 되니까 그래서 시장 참여자들이 그들만의 리그가 아니냐 이런 얘기를 계속 나왔었어요.
예, 예.
근데 엔비디아 입장에서도 야, 이거 우리가 지금 이걸 여기 투자하는 게 맞냐에 대한 의문이 든 거고, 이제 오픈 AI도 우리가 꼭 GPU를 써야 되냐 이런 얘기가 나온 겁니다. 그러면서 불화설이 나왔는데 일단 그것 영향도 받았고요. 근데 이제 AMD 실적 나오니까 예상했던 것보다 기대했던 것보다 못 미쳤다.
예.
중국 매출이 들어갔는데 중국 매출이 얼마 안 된다. 이런 얘기. 그다음에 네, 그렇죠.
아, 악재가 겹치는 거군요.
구글 같은 경우는 구글은 또 투자를 왜 이렇게 많이 하냐.
음.
뭐 그다음에 아마존도 투자를 왜 이렇게 많이 하냐. 그리고 이제 또 앤트로픽이라는 AI 플랫폼 회사가 있는데 앤트로픽에서 또 좋은 AI 플랫폼을 공개를 했습니다.
음.
근데 여기서 문제가 터진 거예요. 그러면 이제 AI가 소프트웨어 기업들을 잠식할 것이다.
음.
그러니까 이런 우려들이 다 겹치면서 미증시가 3일 내내 급락이 나왔고 오늘 저 하락은 미국 증시의 영향을 받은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원달러 환율 올라가고 막 여러 가지 이제 상황들이 커지면서 이제 이러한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예, 예. 중요한 게 말입니다. 이렇게 코스피가 폭락을 하고 외국인들이 뭐 주식을 어마어마하게 내다 팔고 있는데 일단 요 그 표를 좀 보시게 되면 외국인들이 지난 일주일 동안 주식을 엄청나게 갖다 팔더라고요. 11조 원어치를 갖다 팔았는데 그걸요, 이 개인들이 다 사주고 있습니다. 개인들이 9조 6천억 원어치 정도쯤에 주식을 사줬거든요. 아니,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까지 지금 외국인이 팔고 있는데 그런데 이 개인들은 왜 두려움이 없는 건가요? 왜 이 주식을 다 사는 걸까요?
두려움이 없는 건지 이재명 대통령의 신뢰가 높은 건지 <laughs> 그렇죠.
아, 이재명이 어떻게 하든지 주가 5천원 버텨줄 거다.
뭐 그런 신뢰가 높은 건지. 근데 저는 좀 의아한 게 지금 개인이든 뭐 외국인이든 기관이든 하루에 7조를 사는 거는 거의 이례적인 일이거든요.
예. 어허.
그러니까 지금 이번 주 월요일 날, 그러니까 또 급락 나왔을 때 또 5조를 샀었고, 그 다음에 이제 어제 또 7조를 샀고, 오늘도 또 3조 이상 샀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금 <laughs> 저도 궁금합니다.
그 돈이 다 어디서 나오냐고요.
지금 B2가 너무 심해가지고 이제 그 증권사나 은행에서도 이런 대출을 막는 상황인데 지금 보시면은 저 보세요.
예. 예.
지금 코스피 5천 넘어가면서 B2가 사상 최대라서 지금 저 신용미수 잔고도 막히고 있고 지금 사실상 대출을 막고 있어요.
예, 예.
너무 레버리지가 너무 과도하면은 크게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뭐 증권사들이나 이런 쪽에서 지금 막고 있거든요.
예.
근데 도대체 저 돈이 어디서 났길래 개인들이 저거는 우리나라 증시 상장 이래 저 거래대금은 역대급입니다.
아, 그런가요?
예, 여태껏 개인들이 저렇게 7조 이상을 사는 거는 없었어요.
어허.
그러니까 심지어 코로나 팬데믹 때 그 유동성에서도 하루에 거래대금이 7조, 5조 막 이렇게 나온 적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면은 엄청난 상황이에요. <laughs> 거의 뭐 나중에 역사에 나올 만한 그런 거래 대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빚내서 투자하고 막 그런 돈이 좀 엄청나다는 얘기인데, 근데 저도 이제 요런 거는 처음 봤는데 공포지수라고, 주가 공포지수라는 게 있다면서요?
네. 네. <clears throat> 네, 저게 이제 소위 뭐 아시는 분도 계실 건데 VIX 지수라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VIX 지수라는 게 뭐냐면 공포 탐욕 지수.
예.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시장 참여자들이 얼마나 지금 공포감을 느끼냐.
아, 그러니까 내 주식이 갖다가 떨어질지 몰라 하는 어떤 두려움 속에서 투자를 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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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거를 간접적으로 나타낸 거고요.
음.
공포, 탐욕 뭐 이런 지수를 나타낸 거예요. 근데 지금 보통 일반적으로 20에서 30은 그냥 보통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다음 VIX 지수가 지금 40 이상이면은 이제 공포 구간.
어허. 음. 예. 음흠.
그러니까 시장 참여자들이 공포를 느끼는 구간이라는 거죠.
예.
보통 그래서 VIX 지수가 올라가면은 강하게 하락 차익 매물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세요라는 그냥 참고적인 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게 뭐 저게 뭐 절대적인 건 아니고요.
예예.
미국에도 VIX 지수가 있어요.
음.
그리고 우리나라도 저 VIX 지수가 있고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VIX 지수가 굉장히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저기서 지금 공포감을 굉장히 느낄 수 있는 구간이다. 공포감을 느낀다라고 한다면 시장 참여자들이 조금만 급락이 나와도 진짜로 약간 투매로 이어질 수 있는, 야 뭐 그냥 생각 없이 그냥 다 매도 눌러버리는 그러한 구간까지 지금 온 상태예요.
아니, 공포지수가 이렇게 높이 올라갔는데 그런데 7조 원을 사는 거, 빚까지 내서 지금 주식을 사는 거, 이게 도대체 이해가 안 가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도는 얘기가 이거 과연 이 개인 투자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한국인 맞아?
네.
뭐 그런 얘기가 나오던데.
저도 지금 이거는 뭐 확인된 팩트는 아닙니다. 네, 팩트는 아니고 뭐 이런저런 여러 가지 루머로 나오는 얘기들인데, 지금 일단은 뉴스에 공식적으로 나온 거는 스페이스X의 중국 자금 유입 의혹이 생겼습니다.
예예. 네. 아, 미국의 그 스타링크 하는.
예, 맞습니다.
예예.
그 스페이스X가, 예, 맞아요. 스타링크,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가 우주항공 사업을 하는 그 회사입니다.
예예.
발사체 쏘고 위성 쏘고 뭐 이런 데인데, 저기에 지금 중국 자금이 유입됐다라는 의혹이 나오면서 지금 미국 상원에서 국방부 조사를 촉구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 예.
그래서 지금 이거에 대한 부분들도 사실 해명을 해야 되겠지만, 지금 중국에서 저런 식으로 돈을 많이 지금 풀고 있는데 저게 미국에 해당되는 것만 아니라 우리나라에도 저거랑 좀 비슷한 뉴스가 또 나왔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원래 지금 뭐 카카오라던가 이런 게임 기업들, 예를 들면 크래프톤 뭐 이런 쪽에서는 중국 자금들이 많이 유입돼 있거든요.
네. 음. 음.
근데 지금 그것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 정부에서 하는 사업까지도 지금 저 보시면은 저거잖아요. 저거 서부선인데, 네, 그렇죠.
서울 경전철이죠. 예.
저기에도 지금 중국 자본 투입 제한 뭐 이런 얘기가 나와서 지금 저게 그러면은 제가 알게 모르게 저 뉴스에 나온 것만 저런 소식이잖아요.
어. 예.
그쵸? 그럼 알게 모르게 지금 우리나라에 중국 자본이 얼마나 많이 들어온 건가?
음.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우리가 확인이 안 되지 않습니까?
음흠.
그래서 이런 루머가 있어요.
지금 국민연금은 사실상 코스피에 손도 안 댔다.
음.
여태껏 끌어올린 돈이 다 중국 돈이다. 이런 루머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팩트는 아닙니다.
오. 아, 예.
예, 루머예요, 루머.
루머다. 예, 루머라는 점을 좀 생각을 해 주십시오.
예, 루머입니다. 루머기 때문에 진짜로 국민연금은 당연히 기업들에게 지분 투자는 원래 했었던 거고, 예.
예. 예. 음. 그 원래 국내 주식 투자 그리고 해외 주식 투자 일정 비율로 투자를 하고 있었죠.
그렇죠. 원래 국내 주식에 투자를 했었는데 그냥 포트폴리오만 바꾼 거다.
음. 음.
사실 국민연금은 오히려 미국 주식에 더 많이 늘렸고 국내는 포트폴리오만 바꾼 거지, 이렇게 어떻게 보니까 이게 국민연금이 많이 들어온 것처럼 느껴졌지만 원래 메인은 미국 주식이고 국내 주식은 포트폴리오를 변경한 거예요.
음. 음.
그 포트폴리오라고 하면은 원래 뭐 예를 들면은 2차 전지에 있던 거를 반도체로 옮기고 뭐 이런 식으로 했다라는 거죠.
음. 예. 음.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그러면은 끌어올린 주체가 우리가 개인 투자자의 수급이라고만 봤지만 그 개인의 진짜로 중국 자본이 들어와서 끌어올린 걸 수도 있지 않겠냐, 이런 루머가 있다라는 거고, 그거를 뒷받침할 만한 자료가 지금 미국에도 저런 식으로 회사의 자금을 유입시킨다.
예, 예. 어허. 음.
보통 이제 저 정도로 미국에서 움직일 수 있는 기업들은 국영기업들이겠죠.
음흠.
미국 국영기업들이거나 아니면 뭐 텐센트 이러한 기업들 정도일 건데, 저거에 대한 부분들, 특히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지금 우리나라 전철 사업에, 경전철 사업에 저런 중국 자본을 끌어들인다라고 하면은 저런 사업에 끌어들이는 돈이라면 주식시장에 과연 중국 돈이 얼마나 들어왔겠냐라고 추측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음. 아, 그 추적이 가능합니까?
가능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그 정부에서 <laughs> 자료를 오픈해야 되는데 지금 한미정상회담 자료도 오픈 안 하는데 저거를 오픈하겠습니까?
어. 그것도 이제 개인정보일 테니까. 아니, 그 왜 개인의 계좌를 만약에 맘만 먹으면 추적은 가능한 건지, 그게 과연 한국 시장에다 이제 투자하는 게 중국인 돈인지 한국인인지 그건 추적은 가능한 건가요?
네. 조사를 하면은 할 수 있을 건데, 보통 일반적으로 경찰에서 저러한 뭐 피싱이라던가 뭐 보이스피싱 이런 거 추적을 할 때 그게 대포통장이나 이런 거를 하기 때문에 사실 추적이 어려워요.
음. 음. 아, 많이 하죠. 예, 예. 아하.
그쵸? 그러면은 만약에 저거를 중국 자본이 들어온 거면은 우리의 뭐 우리나라 차명으로 샀거나 뭐 이런 경우들이 있을 수도 있겠죠.
음. 음.
근데 이거는 사실상 언론사에서 나오는 건 없습니다.
어허. 음.
내용이 없고 그냥 저도 이제 그런 우리 보면은 이런 주식과 관련된 이런 시장에서 좀 일을 하다 보면요.
네네.
그 뭐 <laughs> 소위 알게 모르게 뭐 이상한 소리들을 많이 접하게 돼요.
그 루머는 엄청 많죠. 예.
예, 루머가 굉장히 많은데 지금 그래가지고 저 루머가 결국에는 중국 자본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그 돈으로 끌어올린 거다.
음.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이 저렇게 강하게 얘기했던 배경에도 중국 자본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고, 그게 일본이랑 관계가 안 좋아지면서부터 들어오기 시작했다, 뭐 이런 얘기도 있어요.
음. 음음.
그래서 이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팩트가 아닙니다.
어. 예.
그래서 우리 루머이기 때문에 그런 가능성도 없진 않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또 제가 하나 또 좀 생각해 보는 거는 원래 그 명동 사채 시장이 진짜 그 검은 돈의 성지거든요.
예, 예. 예.
근데 거기서 움직였다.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또 거기서 확 들어왔다 돈이.
음. 아니, 그 규모가 얼마나 되길래 코스피를 5천까지 끌어올릴 수가 있습니까?
예. 그 우리나라의 그 바닥이요.
네.
정말 엄청난 그 네, 바닥입니다. 알게 모르게 거기가 뭐 또 이런 얘기도 있어요.
음.
중국의 뭐 삼합회랑 연결되는 곳도 있다.
음. 어허.
뭐 그러면서 그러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팩트는 아닙니다. <laughs> 팩트는 아니고, 예, 그런 사실 몰라요.
음. 아니, 그러니까 사실 체크, 팩트 확인에 전혀 안 돼 있는 거니까요.
저도 모르는데 그냥 이런저런 얘기들이 있다.
예. 음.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검은 돈들이 어디 이제 묻어져 있던 검은 돈들이 다 나와가지고 지금 들어간 거 아니냐.
음.
그리고 실제로 이재명 대통령도 부동산 쪽 관련해가지고 계속 압박을 하잖아요.
음. 네네.
근데 외국인들, 특히나 중국인들이 우리나라 부동산 많이 샀단 말이에요.
많이 샀죠.
진짜로 그게 그 부동산 자금들도 빠져서 주식시장으로 들어왔을 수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것도 우리가 생각해봐야 돼요. 왜냐하면 중국 자본이 이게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개인 투자자들이 어떻게 대출을 다 끌어당겨서 저렇게 하루에 7조를 살 수 있냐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요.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주식 개인적으로 투자하는 분들이 한 1,000만 명 정도쯤은 한다라고 봐더라도 여러분 7조 원이면요.
네.
7조 원을 1,000만 명으로 나누면 얼마쯤 될까요? 이거 계산이 갑자기
평균 한 7억? 7천만 원, 7억 이 정도인 거거든요. 평균 잡아도.
그렇죠. 엄청난 금액인데 그거를 하루에 매매를 한 겁니다.
예. 그러니까 그 돈을 그러면 하루에, 그러니까 이거 예를 들어서 한 달에 7조면요.
예. 예, 예.
그냥 그럴 수 있어요.
음.
하루에 7조입니다.
예.
하루에 7조인데 그거를 개인이 다 어디서 <laughs> 대출을 다 받아가지고 7조를 산다?
음.
쉽지 않거든요, 이게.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런 루머들이 나와서 지금 진짜로 중국 자본이 끌어올리는 거 아니냐. 그럼 만약에 중국 자본이 갑자기 exit를 하면요.
아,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외국인도 팔면요.
음.
기관이 떠받지 못합니다.
아니, 외국인들이 일주일 동안 내다 판 게 겨우 11조인 거예요.
네. 그렇죠.
그 많은 외국인들이.
네.
근데 우리나라의 개인이 하루에 7조 원을 사. 이게 지금 과연 하는 건가? 정말 진짜 주식시장에 워낙에 이상한 현상이 요즘 코스피에 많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아니 기업들은 다 죽어가고 막 너무 힘들어 죽겠는데 그런데 주가는 계속 올라가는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고, 아니 기관 투자자들이 갑자기 다 달려들어서 전날 미국 증시가 폭락했는데도 처음에 폭락으로 외국인들이 내다 팔고 있는 그 주식을 기관 투자자들이 끌어올려가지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버티질 않나, 막 그런 일들이 너무 납득이 안 되는 일들이 벌어지다 보니까 온갖 루머가 지금 쏟아지고 있는 상황이다.
네.
근데 이런 상황 속에서는 섣불리 이렇게 투자에 나서는 건 참 위험하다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나올 때마다 말씀드리잖아요. 지금 무리하게 투자하면 위험하다. 네, 제가 여기 나올 때마다 매주 말씀드렸습니다.
예, 예. 차라리 그럴 돈이 있으시면은 미국장에다 투자해라.
네. 그렇죠. 차라리 미국 주식 사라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뭐 이게 너무 아까 댓글에 뭐 너무 오버해서 그렇게 해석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말씀도 하시는데 그냥 이건 루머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예, 예. 너무 수상해서 그렇습니다. 예.
기이한 현상은 맞습니다.
예.
정상적인 상황이 아니고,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가 예를 들어서 경기가 너무 좋고, 그러니까 우리나라 경기가 너무 좋고 막 진짜로 막 경제 성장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코스피가 이렇게 올라갔으면 그런 루머도 돌지도 않아요.
안 돌죠.
네.
예.
근데 지금 보면은 정상적으로 주식시장이 올라간 게 아니라 정부가 개입을 했고, 특히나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적으로 개입을 많이 했잖아요.
그러니까 국민연금까지 다 동원해가지고 지금 개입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정부에서 시장에 많이 개입을 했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지금 올라간 거고, 정부는 지수를 끌어올리기에만 집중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저런 루머들이 쏟아져 나온다 정도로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하여튼간 아까 저는 이거 처음 봤습니다. 공포지수가 53.6으로 하여튼 6년 만에 지금 가장 최고치를 지금 찍고 있다.
네.
6년 만이면요, 여러분 2020년이잖아요. 그러니까 코로나19 때문에 온 난리가 났을 때 바로 그 상황, 우한 코로나 때문에 전국이 다 난리가 났을 때 그 증시 상황과 그때보다 더 높다는 얘기는 했네요. 그만큼 지금 주식 투자자들은 지금 공포에 좀 질려 있다. 그런 상황인데 주가는 지금 올라가는 겁니다. 정말 이상한 그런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환율 얘기도 좀 해봐야 되는데 환율도 오늘 아침에 완전히 갑자기 1474원까지 단방에 올라가더라고요.
네. 네.
이건 이제 주식을 사람들이 이제 내다 팔려고 하다 보니까 내다 팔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 환율이 이제 폭등하게 되는 그런 현상이라고 저는 이해는 하는데, 어쨌든 그걸 뭐 외환당국이 개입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쩌저쩌 해가지고 1468원에 지금 마감이 됐거든요.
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또 아마 외환당국이 우리 또 외환보유고나 국민연금 또 통화스왑 통해가지고 환율을 방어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 제가 오늘 이제 기사를 보다 보니까 우리 외환당국이 외평채를 17년 만에 최대 규모로 지금 발행하려고 준비하고 있다. 그런 얘기가 들리더라고요.
네.
이 외평채를 발행하는 목적이 환율 방어라고 하는데 이거 괜찮은 겁니까?
네. 지금 뭐 우리나라가 어떻게든 지금 할 수 있는 대로 다 해가지고 방어를 하려고 하는데, 저게 방어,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부에서 환시장에 어떻게 개입한들 그대로 다 튀어오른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저렇게 개입을 해서 뭐 외평채를 발행해가지고 한다고 한들 저게 방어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미국에서도 우리나라 관세 그 관련해 갖고 뭐 위험국 관세 환율 조작 뭐 예.
환율 조작국으로, 그러니까 환율 관찰 대상국인데 그 다음에 이제 조작국으로 넘어가면 아주 골치 아픕니다.
그렇죠.
이제.
그러니까 그런 게 지금 있는 상황에서 저걸 저렇게 한다고 한들 오늘처럼 외국인들이 셀 코리아 나와버리면 방어가 안 돼요.
음. 예.
그리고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정부가 개입해서 환시장에 개입해서 억지로 눌러버리면요, 용수철처럼 그대로 튀어오릅니다.
예. 음. 예, 예.
이게 이제 만약에 환율이 1,500원 넘어가는 순간부터 그때부터 이제 상방으로 완전 열려가지고 셀 코리아 나오기 시작하면은 그때는 뭐 이건 대처가 안 돼요.
음.
대처가 안 되고 그 다음에 지금 우리나라 정부에서 주장했던 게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였잖아요.
음. 예, 예.
근데 디스카운트 해소하는 방식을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자금을 끌어갖고 어떻게든 부양을 하기 위해서만 애를 썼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빈수레가 요란하다라는 말이 있듯이 그렇게 해가지고 끌어올린 주식은 한번 이렇게 무너지기 시작하면은 기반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대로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음. 음.
그래서 항상 우리는 이제 시청자분들은 여기를 경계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게 정말 순식간에 만약에 1,500원이 뚫리는 순간부터 이 순식간에 올라갈 거예요, 환율이.
지금 외평채를 17년 만에 이제 이렇게 대거, 어떻게 보면 외평채를 엄청나게 발행해서 달러를 확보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달러를 이렇게 확보하려고 하는 이유가 일단은 그동안 환율 방어하느라고 외환보유고를 많이 축냈지 않습니까?
네.
그것도 좀 보충돼야 되고, 또 하나는 지금 미국과 관세 협상이 있는데 관세 협상 그 25%를 올린 거 그거 다시 낮추려면은 결국엔 대미 투자 200억 불을 해줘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200억 불의 달러가 한 번에 미국으로 가게 되면 한국의 외환 시장에 엄청난 충격이 올 거기 때문에 그걸 막으려고 지금 한다, 그런 얘기가 있는데 이건 어떻게 보시는지요?
네, 그렇게 하려고 지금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달러를 확보를 해야 지금 혹시 모를 리스크에 좀 대비를 하자라는 취지로 하는 것 같거든요.
음. 네네. 음.
근데 앞서 말씀드렸지만 지금 우리가 저렇게 우리나라 정부에서 저렇게 달러를 확보한다고 해서 방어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이미 지금 우리나라 지금 시장 참여자들 자체가 이미 지금 거의 뭐 어떻게 보면은 이 거의 환호를 뛰어넘어서 난리가 났잖아요.
예. 음.
그러니까 주식시장에 돈 들어오는 거 보세요. 그러니까 정부에서 지금 펌프질을 해가지고 확 태우니까 돈이 확 들어왔습니다.
예.
근데 이렇게 들어온 돈이 빠질 때 어마무시하게 빠진다고요.
음.
근데 지금 뭐 우리나라 정부에서 저렇게 뭐 외평채 발행해가지고 달러를 확보한다고 해서 그거를 뭐 원달러 환율을 막을 수 있는 규모 상태가 아니에요.
음흠.
그러니까 이게 한 번 한순간입니다. 왜냐면 미국 증시가 만약에 오늘 금요일 날부터 시작해서 다음 주에 또 조정 나오면요.
예.
이거는 이제부터 셀 코리아 문제가 아니라 이제 만약에 신용미수 쓴 사람들 반대매매 나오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 투매가 나오기 시작하는 게 감당할 수 없게 나올 거예요.
음.
그래서 이거는 지금 정부에서 어떻게 보면은 혹시나 모를 거에 대비해서 좀 준비는 하고 있는 그 정도 수준이라고 생각하고요.
예.
이걸 가지고 뭐 저 원달러 환율이 올라가는 걸 방어할 수 있다라는 거 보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예.
왜냐면 제가 이건 말씀드렸지만 시장에서 수요와 공급의 원칙에 따라 가격이 정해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떻게든 지금 정부에서 그때 환율 떨어뜨릴 때 어쨌든 그 달러를 사는 수요를 누른 것밖에 안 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뭐 공급을 가지고 뭔가를 조절해 갖고 가격이 낮춰진 게 아니라 수요를 억제시켜 가지고 조절했기 때문에 그 수요가 한순간에 다시 폭발하면 그냥 용수철처럼 뛰어 오르는 거예요.
음.
지금 오늘 딱 환율이 올라갔던 게 그겁니다. 달러로 바꿔야겠다. 그래서 환매수가 확 들어온 거예요.
예.
그러면서 원달러 환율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한순간에 1,500원이 뚫는 순간부터 그때부터 올라가는 거 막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잘 보세요. 코스피도 주가도 보시면 3,300 뚫는 순간부터 한 번에 갔잖아요.
네. 그러니까 심리가 있죠. 예.
그렇죠. 야, 이거 뚫렸네? 너도 나도 산다. 그러면 환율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1,480원 넘고 1,500원 뚫는 순간부터 환매수가 확 들어오면서 그냥 이제 달러를 확 사면서 이제 자금이 이탈되는 그런 사태가 벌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은 항상 경계를 하시고 이러한 뉴스들 뭐 이런 것들 항상 체크를 하시면서 특히나 투자하시는 분들은 지금은 조심해야 될 구간입니다.
음. 예, 예.
이게 뭐 <clears throat> 조정 나왔다고 지금 저가 매수의 기회다.
음. 그러니까 그런 얘기들 너무 많이 해요.
아, 지금 유튜브만 틀어보세요.
그러니까 유튜브뿐만 아니라 언론 기사 봐도요.
네.
뭐 개미들 지금 주쭈발 시간 이런 식으로 제목들을 뽑아요.
네. 그러니까 그 기자들이 그렇게 타이틀을 하는 이유가 여태껏 지금 코스피가 5천을 찍었고 이재명 대통령이 피켓 들고 나와갖고 <laughs> 공약 얘기했던 게 일단 됐잖아요.
음. 예. 네네.
되니까 사람들이 야 그래 이거 5천 무너져도 올라오는 거 한순간이야.
음. 음.
저번에 이번 주에 삼성전자 하루에 10% 오른 적 있었죠. 수요일날.
야, 예.
그러니까 그렇게 삼성전자가 그런 변동성을 보이니까 이제 사람들이 내가 사면은 오른다, 빠지면 오른다 이 인식에 박혀버린 거예요.
음. 그러니까 떨어질 때 사야지 그 다음번에 오를 때 나는 이득을 볼 수 있다.
예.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서 FOMO 느끼시던 분들이 그래 빠지면 기회야.
음.
사야 돼. 그러다 보니까 근데 만약에 그렇게 안 되고 반대로 가면요. 이제 그때부터 시작이에요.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지네. 아이고 다 팔아야지.
그렇죠. 네.
그리고 오히려 저는 제가 뭐 커뮤니티 그래도 저는 들어가서 이제 여론 같은 걸 많이 보거든요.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의 어떤 뭐 분위기나 그런 것들을. 근데 다들 보면 손을 터는 분위기가 지금 굉장히 많은데, 그러니까 주식 시장을 되게 불안하게 보면서 아유 그동안 들고 있었던 삼성전자 주식 드디어 이제 정리했습니다. 아, 너무 마음고생이 심했어요. 뭐 그러면서 정리들 하는 분위기인데 근데 지금 이 시장은 좀 도대체 이해가 안 돼요, 지수가. 그래서 하여튼 뭐 좀 질문을 좀 드렸던 것 같습니다.
예.
아, 진짜 외환시장도 코스피도 이재명이 뭐 지금 주식주도 성장이라면서 막 지금 끌어올리고는 있지만 절대로 여기에 휩쓸리시는 거 굉장히 위험한 판단이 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좀 거듭 강조를 드립니다. 자, 이주호 경제평론가와 함께 오늘 또 폭락으로 시작했던 코스피 시장과 그리고 폭등으로 시작했던 환율 시장, 여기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좀 해봤습니다. 오늘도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